생긴 것도 되게 귀엽게 생겼거든요. 청소기 돌리면은 일 단계는 그냥 해 이렇게 됐거든? 그 다음에 이 단계 청소기 바뀌잖아? 하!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청소 진짜 겁나 열심히 해줘. <laughs> 보여? 하! 하! 아. 진짜라니까. 무인도에서 탈출하려면 미키마우스 그린다는 맞아? <laughs> 디즈니 저작권이 너무 강해가지고 위성으로도 디즈니가 보이면은 쫓아오기 때문에.
카페에 임시정지 당했다고 글 쓰시면 셀프 암살 당하신 거로.
나 이제 내일부터 <laughs> 방송 못 켜? 안 돼요. 저 데뷔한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. 최단기 은퇴. 어디 목소리 변조하는 거 있는데. 이러면 바뀌나요? 사실 알고 보니까 안 바뀐 거 아니야? 아! 이걸 안 끼고 있었다. 돌아왔습니다. 안 돌아왔다고요? 계속 그 상태라고? 진짜 안 돌아왔어요? 아! 안 돌아오니까 방송을 꺼야겠네. 어쩔 수가 없다. <laughs> 아, 갑자기 웃어서. <laughs> 안 돌아오다가 갑자기 이렇게 금방 돌아온다고? 아유, 다행이다. 방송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네요.